자, 우리는 성막뜰에서 성전에 이제 포장을 치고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성막뜰이 이제 준비가 되어져 있죠. 그래서 성막뜰에서는 이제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막뜰에서는 찬송하는 곳입니다. 예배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준비 찬송, 우리도 교회 예배 시작 전에 준비 찬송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건 성경적인 거예요. 세상에 있던 모든 것들 우리가 잠시 뒤로 하고 예배 드리기 전에 항상 준비하는 찬송이 있고 예배 전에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교회가 하는 이런 일이 구약 예배가 같이 이렇게 똑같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배를 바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 찬송하고 또 준비 기도하고 우리가 세상에 있던 모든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리정돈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지요. 그래서 첫째는 성막뜰에서 하는 것은 찬송하는 곳이다. 그래서 시편 100편 4절에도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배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찬송하고, 시편 84편 2절에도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들어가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예배 들어가기 전에 성전의 문지기로서 정말 거기에 내가 봉사하는 것이 그렇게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하는 거죠. 누가복음 1장 9절 10절에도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그랬어요. 누가복음 1장 10절에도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밖에 있는 또 성도들은 그 제단 뜰에서 성전 뜰에서 기도하다. 그죠? 기도하고 찬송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또 예수님께서도 또 마태복음 21장 13절에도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그죠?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기도와 찬송이 끊어진 삶은 그것은 우리가 병든 거죠. 항상 여러분들은 기도와 삶을 기도하고 찬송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찬송으로 뜨겁고 기도로 뜨거운 교회가 되도록 항상 노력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는 예배를 준비하는 일을 저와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를 준비할 때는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될 건가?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1절에 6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셨지요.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씀은 우리가 사람들이 세상에 가지고 있던 논리, 세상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이 교회 안에 그대로 이렇게 이제 가지고 와서 교회 안에도 분쟁을 일으키고 갈등을 일으키고, 우리가 정말 그런 부분들을 이 세상과 교회를 구별해야 되는데 이 성막뜰에서 다 내려놓고 이제 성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세상에 있던 것을 그대로 교회에 가지고 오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세상에 있던 거 우리는 내려놓고 교회에서는 주님 바라보고 예배드리고 구원에 감사하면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은혜로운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잖아요. 여러분이 저는 이렇게 기독교 역사나 또 우리가 세상의 역사를 이렇게 또 책으로 다니면서 여러 지방의 사람들을 이렇게 좀 만나고 있고 또 하다 보면은 그 지방마다 색깔이 있어. 지방색이라는 게, 아, 이 지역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구나. 또 이런 그 생각의 패턴들이 다 있어요. 제가 어떻게 보면은 현장을 다니고 많은 이제 도시 사람들 이렇게 만나고 하다 보면은 제가 제 색깔보다도 아, 저 지역 사람은 아, 저런 생각을 갖고 저런 패턴이 있구나. 제가 그런 이제 생각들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석을 저도 모르게 살아보니까 이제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저 자신에 대해서 또 사람들이 물어요. 선생님 고향이 어디십니까? 항상 저한테 그 질문을 제가 참 많이, 제가 이제 아리끼리 하고 이제 알딸딸하다 이거요. 저거는 충청도 사람 같기도 하고 호남 사람 같기도 하고 경상도 사람 같기도 하고 강원도 사람 같기도 하고, 제가 제게 왜 많이 물어보겠어요? 여기 헷갈린다 이거예요. 제가 저를 보면은 이게 도대체 저 사람의 고향이 어딜까? 다 자기 고향색을 갖고 이제 생각하는 패턴들이 있잖아요. 그 사업을 하거나 이런 분들은 굉장히 민감해요. 근데 저한테 참 많이, 거의 대부분 물어보지 않고 맞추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제 고향을 사람들이 참 어마어마하게 질문을 많이 받아요. 도대체 모르겠다 이거요. 제가 모를 수밖에 없는 게, 저는 각 지역마다 사람들 보면서 성향 분석을 전도를 하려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냐 알잖아요. 아까도 제가 1부 예배입니까? 2부 예배 잠깐 말씀 오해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이 이번 우리 권사님 주야로 기도하시거든요. 여러분요, 우리 권사님 고향도 익산 전주 그권이에요. 그쪽 분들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양반이 뭐냐? 전주 양반이라 그래요. 우리가 흔히들 동네에서 볼 때 아유 전주 양반 그래요. 그 양반이란 말은 아주 그 지역 사람들을 굉장히 생각 판단을 이렇게 바르다 이 뜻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저기 안동 양반 그래요. 그 안동 양반, 안동이 굉장히 생각과 마음이 이렇게 바르다 이런 뜻으로 양반 소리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 다른 지역에는 뭐 예를 들어서 경기도 양반, 그는 이제 양반자는 존칭하는 양반을 붙여주는데 경기도는 양반 소리를 별로 못 들어요. 이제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두 양반은 전주 양반하고 안동 양반이, 그게 이제 백제 신라 두 양반이 이제 정치했기 때문에 아주 그 의식이 발라요. 우리나라에 천주교의 정의구현 사제단이라고 했어요. 사회 정의를 부르짖고 굉장히 공정과 상식을 부르짖는 데가 본거지가 되냐? 전주예요. 그 전주에는 굉장히 그런 부분들 의식이 발라요. 그래서 지금 우리 대통령 후보 중에 두 양반이 붙어서 안동 양반하고 이제 전주 양반하고 둘이 이제 붙었는데, 저는 누가 되고 관심 없어. 근데 아무리 좋은 고장에서 태어났더라도 사람이 그 이상하게 돌연변이가 태어나거든요. 근데 지금 안동 양반은 완전히 전과자라. 전과 500명인가 뭐 엄청 많아. 이거 완전히 고향은 안동 양반인데 이거 생실은 이거 빵점이라. 제가 이제 왜 이 설명을 하느냐? 지금 대통령 선거 유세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집 밖에 알려주셔야 돼. 저는 부패한 양반은 안 찍고 싶어요. 제 개인적으로. 그건 제 권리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래 여러분 이런 우리 설교를 나는 이거는 선거법 위반도 아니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철학이에요. 누가 질문해도 제가 이런 대답을 해줘요. 우리가 사람이 바르고 공정과 상식을 가진 사람이 국가의 지도자가 되도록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 권사님 늘 그걸 놓고 기도하고 계셔요. 집에서. 걱정하면 나라를 긴축하세요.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바른 삶을 살았다고 해서 바른 정치한다는 보장은 없어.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게. 우리는 그런 지도자를 선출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저는 지역색 없어요. 그런 지방색 없어요. 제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여러분이 바른 생각, 바른 판단하고 국가와 백성을 위해서 바르게 일할 수 있는 지도자를 뽑는 이 기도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이것이 우리 삶의 행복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우리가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데도 이 영향을 미쳐요. 하나님이라고 선교하는데도 나라가 맨날 비난을 하고 싸움이나 하고 이 짓 하면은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피해를 봅니까? 나라가 안정이 되도록. 그래야지 우리는 복음도 대한민국의 이 이미지를 갖고 전도할 수가 있거든요. 대한민국 사람이 맨날 싸움이 나고 그렇게 하면요, 너네 나라나 가서 잘하라고 우리 선교사님들이 피해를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선교를 해서 기도하고, 다 우리는 선교하는 사람들은 애국자가 돼야 돼요. 국가를 위해 기도해서 이 나라를 건전한 나라 만들고 정말 나라가 안정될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우리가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이 돼야 돼요. 그것이 우리는 세상, 우리가 교회가 세상 속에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그런 정말 내가 혼자서 이 나라를 저는 감사한 게 한 가지 있어요. 국민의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그 20대가 저하고 생각이 같아. 와, 유일하게 20대가 이런 생각이 참 바른 것 같아. 야, 이 나라가 소망이 있구나. 내가 60대인데 20대하고 생각을 같이 하고 있네. 저는 참 그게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나이 든 세대들이요, 어떤 막 말고는 여러분이 우리 젊은이들에게 우리가 내가 아니면 안 된다가 아니라 우리 젊은이들의 생각을 존중해주고, 저는 그것이 우리 자녀들 세대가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저는 자녀들 편이에요. 우리 젊은이들 편이에요. 내 생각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국가의 사회의 미래를 바르게 인도하는 우리가 책임을 가지고, 또 저는 노회도 우리 총회도 저는 우리 젊은 분들이 발언할 수 있게 해주고 젊은이들이 일할 수 있도록 저는 거기에 제가 뭐 회장으로서 제가 섬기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가 성전뜰을 잘 갖고 와야 된다. 성전뜰은 성전이 아니지만은 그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준비를 잘해서 기도 제목이 발라야지 바른 응답 옵니다. 기도 제목이 삐딱하면은 응답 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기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 제목이 바르게 서야 돼요. 공정과 상식에 맞는 기도 제목이 섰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아까 제가 계시록 2장 1절에서 6절에 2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은 니골라당을 미워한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악인의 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에베소 교회가 잘못한 것은 첫 믿음과 첫사랑을 버린 것이, 그것이 문제지, 네가 미워하는 니골라당 나도 미워한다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불의하고 불법을 저지른 거 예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 제목 속에 바른 응답 온다. 거기에 바른 축복이 또 오는 거예요. 어떤 우리가 불의를 저지르거나 남을 어렵게 만들거나 힘들게 하거나 인권을 누리나 이러면요, 하나님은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우리가 편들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우리도 같이 싫어해야 돼요. 그러나 그 속에서 은혜로서 사랑으로서 그 문제점을 바로 잡아나가고 기도로 잡아나가고 찬송으로 기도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가는, 문제 해결하는 방법이 다른 거지 관심은 하나님과 우리하고 같아야 된다. 그죠? 우리는 폭력적으로나 막 남을 어떻게 막 힘들게 하면서 문제를 잡는 게 아니라 은혜로 사랑으로 문제를 잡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항상 여러분이 신경 써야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 반복된 얘기지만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의 말씀. 그죠? 우리 예수님의 생각은 누림이 뭐냐? 먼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불안과 염려와 공포에 살아서는 안 된다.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책임지셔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주님이 지켜주신다 그랬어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세워져서 정말 우리가 문제에 휘말리지 않으면서 문제를 치유해주는 그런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그죠? 우리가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도 문제 속에 빠져서 갈등하고 힘들어하면은 문제도 해결 못하고 손해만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내가 먼저 은혜를 받고 기도의 힘을 가지고 영적 힘 가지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하면서 항상 성령이 주신 지혜를 받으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사람 관계에 여러분 어떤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뭐 시장을 어쩌다가 가게 되면은 이 물건 좋습니다, 사세요 이러면요 제가 화를 내요. 그 이유가 한번 시장에 갔는데 내 정신이 하나도 없어. 막 사세요 사세요 막 뭐 얼마에 해드립니다 그런데요 머리가 막 쓰러질 것 같아. 막 귀가 멍멍하게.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주머니 입 다물세요. 내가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입 좀 다물고 계세요. 내가 한마디만 입 벌리면 저 갑니다. 입 다무세요. 내가 싸게 해주고 어떻게 막 그냥 내 정신이 홀라당 다 나가겠어. 얼마나 막 양쪽에서 다 그러니까 내가 그만 쓰러지겠어요. 입 다무세요. 한마디만 설명하시면은 저 갑니다. 그때 딱 가다 또 가만히 계세요. 내가 물건을 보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해야 되는데 뭘 설명을 해갖고 내 정신을 홀라당 다 빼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왜 그렇게 가느냐. 누가 설명을 하면 저도 모르게 감동을 받아갖고 속아요. 막 얼렁뚱땅해서 내가 늘 그 사기를 당해요. 안 하고 싶은데 하게 돼갖고 돌아서 막 후회하게 된 거 속았구나. 그래서 속다 보니까 이제 생긴 거예요. 말하지 마세요. 제게 좀 시간을 주세요. 말하지 마세요. 제가 앞에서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목사님들 많이 접대도 하게 되고 단체 손님들을 지금까지 수없이 제가 손님들 데려가잖아요. 저는 큰 고객이에요. 장사하시는 분들은. 아유, 어디 가서 막 식비도 몇십만 원씩 막 그렇게 처리할 때가 엄청 많잖아요, 제게요. 저만큼 많은 사람이 드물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제 어떤 뭐 계약을 할 때 그렇게 해보세요. 이제는 전 이제 장사를 오래 하신 분들은 제 인상을 알아요. 딱 차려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하는 말만 하세요. 이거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지시를 해요. 저한테 그 이제 떠드는 사람은 그 신참 장사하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장사한 지 얼마 안 돼요. 오래 하신 분들은 딱 손 모으고 기다려요. 말씀하시면 기다려요. 그 오래 하신 저를 아는 분이에요. 말 안 해도. 여러분 사람이요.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사람에게 영향을 받아. 내가 안 해야 될 일을 자꾸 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원치 않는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사람은 인간관계 우리가 잘 정리정돈해야 돼요. 내가 안 만나도 될 사람 너무 지나치게 자꾸 하다 보면 내가 영향을 받게 돼요. 그죠? 내가 안 해야 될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하면서 정말 성경 말씀 속에서 성경을 여러분이 대하다 보면은 하나님에게 영향을 자꾸 받게 돼요. 나는 친구에게 영향 안 받는다고 생각하지요? 그렇지 않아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싸우면서도 살다 보면 같아져요. 늘 안 맞는다 그러면서도 오래 살면요, 부부가 비슷한 점이 많아요. 그러니까 같이 영향을 받아. 나 좀 마누라하고 하나도 닮은 게 없어. 반대야. 그래도 남들이 봤을 때는 부부가 닮은 점이 많아요. 타인들이. 저도 그렇거든요. 극과 극이에요. 나하고는 성격이. 그런데 타인이 봤을 때 나는 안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둘이 닮은 게 살다 보면은 남들이 봤을 때는 닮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사람이 오래 살고 관계하다 보면 영향을 자꾸 받아. 여러분의 영향을 어디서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의 영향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보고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은 내가 하나님에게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영향받는 것을 하나님께 영향받는 여러분 되셔야 돼요. 하나님께 영향받는 여러분이 되려면 말씀을 늘 보고 느끼고 생각해야지 하나님께 전염이 되고 하나님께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게 하나님의 뜻에 가까워지게 돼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읽기를 하셔야 돼요. 체크하시고 꾸준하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세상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이렇게 선이 그어지게 되고, 아, 이것은 세상이 주는 생각이지 성경의 생각이 아니구나, 차별화가 자꾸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말씀을 상고해서 그 말씀 속에서 성령이 주시는 지혜가 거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람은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영향 안 받을 수가 없다니까요. 저는 자랑이 아니에요. 사람이 반복된 일을 오랫동안 20년, 30년 해보세요. 제가 이런 접대하는 일을 20년, 30년 목사님들 섬기다 보면은 요즘에는 거의 제가 사기 안 당해요. 거의 안 당해요. 물건 뭐 살 때 안 당해요. 뭐 살 때 거의 안 당해요. 그 23년 그 경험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경험이라는 게 생겨요. 아마 목사님들 가운데 저만큼 그런 뭐 물건 뭐 대접대할 때 심플하게 진행하는 사람은 아마 드물 거예요. 전 시간 많이 안 걸려요. 사람 20명, 30명 뭐 식사 대접한다. 거의 5분 안에 다 끝나요. 절차 준비. 가면 끝이에요. 어떤 대부분 안 가요. 전화로 다 해요. 요즘 인터넷 다 나오니까 여기 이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주세요. 정확해요, 제가. 갈 필요도 없어요. 그게 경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육신적인 것도 반복되다 하다 보면 경험이 생겨요. 그러나 이 영적인 것은요, 말씀이 없이는 영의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성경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상고하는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그게 답인 거예요. 정말 설교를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에는 이런 주장 저런 주장 다 할 수 있어요. 제 말에도 시험 들지 마세요. 아, 목사님은 누구 편이야. 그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는 제 생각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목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목사 생각하는 거예요. 본인 딴에는 객관적이라고 하지만 제가 어떻게 객관적이 될 수 있어요? 목사는 제 개인 생각하는 거죠. 제 생각이 옳지도 않고 제 생각은 제 생각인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은 여러분 생각인 거예요. 그거는 제 생각이 틀렸더라도 아, 목사님은 저런 생각하시는구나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그죠? 그걸 제 생각, 그걸 절대적일 수도 없고 성경은 절대적이지만은 제 생각은 참고예요. 아까도 뭐 전주 양반 뭐 또 어디 어디 안동 양반 그것도 제 생각이지 그게 뭐 그 성경에 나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 성경에 나오지 않는 얘기를 갖고 시험 들지 마시라. 그건 제 생각을 얘기한 거잖아요. 그죠? 그걸 갖고 아, 목사님은 저렇게 골동품 같은 생각하고 나는 강원도 사람인데 강원도를 무시했냐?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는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 제 생각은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모두가 딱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저는 그런 모든 말도 제가 여담이고 참고지 성경이 말하는 생각을 해야 돼요. 예수님이 원하는 생각하고 예수님 말씀 따라 승리하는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 말씀 가지고 성경이 주시는 생각을 하고 성경이 주시는 말씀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는 항상 우리 예수님이 기준이 되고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정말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 휘둘리지 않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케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